안녕하세요. 쇼티스트입니다. 네, 그 오랜만에 이제 대회 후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그 보니까 지난 경기도 의장배 그 이후로 지금 제가 대회 영상 후기를 찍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사실 대회 갔다 오면 시합 영상 편집할 시간도 좀 많이 걸리고 또 이래저래 또 다른 일들도 요즘에 바쁜 일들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요즘에 좀 후기 영상을 못 찍었었는데, 그 whidot배는 특별히 좀 남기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whidot배는 <clears throat> 지금 이제 꽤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좀 전통과 권위 있는 생활체육의 좀 가장 큰 대회라고 할 수 있고, 사실 저는 whidot배를 한 번도 출전해보지 못했습니다. 이번이 사실 처음 나갔습니다. 그동안 좀 일 때문에 좀 바빠서 탁구를 못 치고 대회도 못 나갔던 것도 있었고, 뭐 실력도 안 됐었고요. 근데 이번에 우연찮게 이제 기회가 돼서 처음 나가게 돼서 조금 이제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조금 있어서 준비하는 동안은 제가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이제 유튜브로 제가 영상만 봐오면서 이제 그 좀 이렇게 어마어마한 선수들 영상을 봐오면서 이렇게 좀 감탄하면서 보기도 했고, 아, 나중에 저도 기회 되면 나, 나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실제 출전하게 되면서 이제 이제 예선 조편성이 나오면서부터 이제 좀 준비를 좀 바싹 해야겠다 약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저 준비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에 예선전은 <clears throat> 그 임상현 선수랑 박범, 티밸런스 박범준 선수랑 같은 조였어요. 근데 이제 그래서 임상현 선수는 제가 잘 몰랐던 선수라서 영상 보니까 앞에 소핀풀 치시고 예, 좀 젊으셔서 좀 빠르시고 좀 까다로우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 좀 어떻게 게임을 해야 될까 제가 좀 준비를 했었고, 박범준 선수는 이제 일 년 전에 한번 저희 구장 놀러 왔을 때 한번 친선으로 구장에서 쳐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합장에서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제 일 년 만에 시합을 하는 거라 좀 설레기도 하고 또 얼마나 늘었나 한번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범준이랑 어떻게 게임을 할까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이제 준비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시합 이틀 전에 갑자기 박범준 선수가 어깨 부상 때문에 송예영 선수로 바뀌었다고 그렇게 갑자기 바뀌는 바람에 사실 예영, 송예영 선수랑은 뭐 구장에서 하도 많이 쳐봤고 바로 이 주 전에도 부천 판타지아 대회에서도 한번 쳐봤기 때문에 사실 뭐 특별히 대비할 게 없습니다. 서로 너무 잘 알고 뭐 머리 써봐야 뭐 특별히 되는 게 없고 그래서 그냥 예영이랑은 편하게 치고 임상현 선수 게임 때 좀 한번 집중해보자 약간 이런 마음으로 이제 whidot배를 준비하고 나갔습니다. 자, 근데 whidot배 <clears throat> 이제 토요일 날 십이월 삼일이었나요? 토요일 아침 여덟 시 반 경기였는데 이제 어떻게 가야 될까 그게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루 전날에 가서 좀 숙박을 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새벽에 당일 아침에 가는 게 나을지 그래서 이제 고민 고민 하다가 그냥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서 세 시 반에 일어나서 이제 네 시 반에 이게 같은 팀원하고 만나서 이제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세 시 반에 일어나려면은 한 열 시, 열한 시엔 자야 되는데 저는 평상시에 한 두 시 정도에 자거든요. 맨날 좀 늦게 자는 편인데 열 시, 열한 시에 자려고 누우니까 도저히 잠이 안 옵니다. 도저히 잠이 안 와서 그냥 계속 뒤척이기만 하다가 또 그날 이제 한국과 이제 포르투갈 축구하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축구하는데 이렇게 뒤척이고 있다 보니까는 나중에 시끄러워가지고 사람들이 소리 지르길래 시끄러워가지고 일어나 보니까 한국이 이 대 일로 포르투갈을 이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또 그냥 축구도 보고 그렇게 하다가 어영부영 하다가 이제 잠을 한숨도 못 자고 잠을 한숨도 못 자고 그냥 일어나서 아침에 이제 대구 시합장으로 이제 왔습니다. 사실 이렇게 일 년 동안 대회를 많이 나갔는데 이렇게 거의 밤새고 나간 건 처음이었습니다. 멀리 갔을 때 옛날에 울산 대회 같은 데는 이제 하루 전에 가서 이제 묵어, 묵었었고, 익산 양영자배는 그래도 여섯 시 정도에 출발해서 뭐 그렇게 뭐 괜찮았었는데 대구 시합은 시간대가 너무 일찍 일어나서 너무 일찍 가느라 조금 가면서도 약간 좀 피곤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어찌어찌 해가지고 이제 대회장을 도착했는데 이제 도착해서 이제 공을 막 몸 풀고 이제 공을 쳐보기 시작했는데 이제 도착해서 이제 몸을 도착해서 이제 몸을 풀고 이제 경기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볍게 경기 내용, 경기 내용은 뭐 사실 뭐 경기 동영상 올린 게 있어서 뭐 그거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냥 가볍게 좀 경기 내용 브리핑하고 조금 대회 때 조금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점이나 좀 좋았던 점 이런 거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아쉬운 점, 아쉬운 점, 아쉬운 점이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뭐 불만이 있거나 대회장에 불만이 있거나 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조금, 조금 말 그대로 그냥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겁니다. 불만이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좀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점은 일단 <clears throat> 이번에 코로나 여파가 아직도 끝나진 않아서 원래 유, 유튜브로 영상 봤을 때는 일본, 일본 팀들도 막 초청해서 고베십스 팀들도 초청해서 막 같이 게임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일본 팀하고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코로나 여파 때문에 일본 팀이 출전을 안 했습니다. 사실 제가 봤을 때 일본이 한국보다 이렇게 좀 자기 감각대로 다양하게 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 대표팀이나 한국 선수들은 약간 다 양핸드 이렇게 드라이브 전형으로 약간 이렇게 비슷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일본 선수들은 제가 유튜브를, 일본 유튜브도 꽤 가끔 보는데 저 막 특이하게 자기만의 그 감각으로 막 별의 이렇게 희한한 폼으로 막 치시는 분들도 많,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도 잘 치시고. 국대만 봐도 미즈타니 준 선수는 중진 약간 로빙 전형이고 니아코키 선수는 붙어서 막 찹블록도 하고 자기만의 막 희한하게 치고, 켄타 선수도 뭐 쇼핑풀에다가 막 토마호크 서브 놓고, 그죠? 이토미마 선수도 쇼핑풀에 막 서브 모션도 특이하고, 근데 우리나라 선수들은 다 비슷비슷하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약간은. 그래서 좀 이렇게 다양한 전형의 좀 일본 선수들 좀 하고도 한번 쳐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그게 좀 못 나오게 돼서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이제 뭐 아쉬웠던 건 아니지만 아쉬울 뻔한 내용은 이번에 사실 준비하는 기간에 모르시겠지만 준비하는 기간에 whidot배가 예선전부터 십육 강까지 삼 판 이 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큰 대회이기도 하고 참가비도 좀, 좀 참가비도 비싸거든요. 참가비도 한 두 종목 다 개인전 단체전에서 오만 원인데 멀리까지 또 대구까지 가서 하는데 큰 대회 권위 있는 대회에서 쟁쟁한 선수들이 십육 강까지 삼 판 이 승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경향이 있다. 약간 이런 의견들이 좀 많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의견들을 반영해서 다행히 이제 대회 전에 오 판 삼 승으로 바꿔주긴 했는데 만약에 삼 판 이 승으로 했었으면은 많은, 많은 선수들이 아마 아쉬워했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같이 약간 요 대회에서 약간, 약간 초보자 좀 하수 입장에서는 삼 판 이 승이 사실 더 좋습니다. 약간 변수도 있고 그래야 조금이라도 조금 한 단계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한데, 그래도 좀 그래도 지더라도 오 판 연승으로 그냥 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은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오 판 연승으로 바뀌어서 이 부분은 해결됐는데 다음 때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점도 whidot배 주최 측에서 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뭐 아쉬운 점은 아닌데 조금 그래도 불편했던 점은 그 경기장에서 경기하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이제 위쪽에 조명이 엄청 셌습니다. 처음 갔을 때는 막 눈이 부서, 뒤쪽에 눈이 부서서 잘 안 보이더라고요. 어, 잘 안 보여서 이제 아마 많은 분들도 아마 그랬을 겁니다. 한쪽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한쪽은 이제 조명이 너무 세서 좀 로빙 띄우거나 공이 높이 올 때는 순간 시야에서 조금 흐릿하게 보이고 막 그런 점이 있어서 그 조명 밝기 이런 걸로 조금 조정해 주셨으면 좋겠고, 예, 이게 불만이 있다는 게 아니고 그냥 그랬다, 그랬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 사람들이 그냥 입에 좀 나왔던 얘기들이고, 지금 한 세 개 정도 얘기했는데요. 어, 더 있나 한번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그때가 어떻게 보면 좋았던 걸 수도 있고 안 좋은 걸, 좀 아쉬웠던 걸 수도 있는데 이번 대회가 예탈이 없었습니다. 예탈이 없으면은 일단 저희 예선전 한 선수들은 마음이 편합니다. 마음이 편하고 이제 본선을 대비하면 되는데, 마음이 편한 걸로 선수들 좋은 것도 있는데 한편으로 이제 구경하시는 분들은 조금 예선전이 느슨한 감이 없지 않았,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제가 저희 조도 그랬고 다른 조도 봤을 때 어차피 예선이 탈락이 없으니까 그냥 조금 그냥 몸 풀려고 그냥 좀 이렇게 좀 가볍게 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한 경기 한 경기 다 이게 다 명경기인데 다 선수들이고 다 지역을 대표하는 선수들이고 훌륭한 선수들인데 한 경기 한 경기가 다 사실 명경기인데 그런 걸 이제 보고 싶어하는 이제 같은 다른 선수들도 있을 거고 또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예선전에 사실 서로 전력을 좀 다하지 않았던 약간은 그런 느낌이 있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선이 없, 만약에 예선 탈락이 있으면 아마 한 경기 한 경기에 더 집중을 했을 거고 아마 조금 더 화이팅을 했을 것 같고 예선전 때. 대신에 이제 좀 떨어지신 분은 좀 아쉬웠겠지만은 좀 이제 그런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예선 탈락이 있어야 좋은가 아니면 예선 탈락이 없어야 더 좋은가, 이거는 뭐 저도 어떤 게 더 낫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하여튼 그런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음, 많은 선수들이나 좀 이렇게 분들의 의견을 참고해서 집행부에서 이제 그런 방식도 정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점은 하나 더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점은 사실 이 대회가 이렇게 전국의 각지의 고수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게 쉽지가 않은데, 요럴 때 이제 좀 각 지역에 좀 안 쳐본 지역의 고수들하고 좀 많이 해보고 싶었습니다. 사실 뭐 위다웃, whidot배를 제가 뭐, 뭐 성적을 내러 가는 건 아니고 뭐, 뭐 입상을 하러 가는 건 아니고, 그냥 사실 대회 자체 출전하는 것 자체가 좀 영광이고, 이거 생활체육에 어떻게 보면은 가장 올림픽 같이 좀 큰 대회이기도 하고, 안 쳐본 이제 각 지역 고수들하고 게임해볼 수 있는 기회라 그런 걸 많이 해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해보지를 못해서 아쉬웠습니다. 예선전에 이제 임상현 선수는 이제 처음 쳐봐서 쳐봤고, 송년 선수는 뭐 자주 쳤었고, 그다음에 본선에서 이제 박시현 선수랑 쳐봤고, 이제 두 분하고 쳐봤고, 단체전 때 이제 또 다른 분하고 쳐봤었는데 박시현 선수는 또 만났기 때문에 제가 결국은 처음 쳐본 분들은 두, 두 분밖에 없습니다. 임상현 선수랑 박시현 선수. 다른 또 지역에 또 더 고수들, 선수들, 이분들도 고수지만 또 다른 이렇게 고수들도 한번 쳐보고 싶었는데 아, 그런 기회를 갖지 못한 게 좀 아쉬웠습니다. 뭐 이렇게 뭐 올라가고 떨어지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더 쳐보고 싶었는데 그런 걸 못 쳐봐서 좀 아쉬웠던 게 있었습니다. 네, 뭐 아무래도 이 정도? 그냥, 그냥 뭐 그냥 가볍게 그냥, 그냥 지금 당장 생각나고 이렇게 제가 뭐 이렇게 정리해서 적고 막 그랬던 게 아니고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거 세 정도가 이 정도 한 세 개 정도인 것 같고요. 반면에 좋았던 점, 좋았던 점은 이제 일단 뭐 <clears throat> 일단 이번 대회는 whidot배 대회는 일단 전국의 각지 고수들이 모여서 한 장소에서 그냥 플레이를 본다, 보고 있다는 게 좋았습니다. 사실 오픈, 전국대회 오픈대회가 많지만은 서울 경기 쪽은 서울 경기권 사람들이 많고, 충청권은 충청권, 뭐 대구 경북권은 대구 경북권, 뭐 전라도권, 경상도권 이렇게 대부분 나눠져 있는데, 그래도 whidot배는 이제 전국 최강전인 점, 최강전인 만큼 전국의 고수, 각지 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시합하는 게 사실 보기가 흔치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직접 눈앞에서 보면서 같이 그냥 게임 해봤다는 것 자체가 좀 좋았었, 좋았었고요. 이제 요 whidot배는 이제, 음, 타임 테이블 같은 게 이제 시간별로 딱딱 정해져 있어서 몇 시에 몇 타에 몇 조가 들어가고 다음에 또 몇 타에 들어가고 막 이런 게 딱딱 시간적으로 돼 있어서, 음, 준비하면서 다음 게임 준비하면서 이렇게 기다리고 또 진행, 진행 이런 게 전체적으로 원만하게 좋았습니다. 물론 이렇게 참가 인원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딱딱 정해져 있던 것도 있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시합하기에는 더 집중할 수 있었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좋았던 것 같고, 네, 뭐 이렇게 뭐 점심 식사 같은 경우도 음, 각, 인근 가까운 식당에서 좀 괜찮은 메뉴로 다 이렇게 다 잘 준비해 주셔가지고 그것도 점심도 편했고요. 뭐 주차, 주차 공간도 넓어서, 어, 주차 공간도 넓어서 엄청 편했고요. 지금 한 그냥 가볍게 네 가지 정도 얘기했는데 한 이런 네 가지 정도가 되게 좋았습니다. 음. 그다음에 경기 내용, 경기 내용을 한번 가볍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음. 원래 예선전에 제가 첫 경기가 원래 예선 제가 이제 원래는 임상현 선수, 박범준 선수였는데 이제 박범준 선수 대신에 송내영 선수가 들어왔고요. 송내영 선수, 임상현 선수가 첫 번째 게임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제가 첫 번째 게임을 하고 싶었거든요. 예. 예, 두, 두 분이 첫 게임을 하면은 둘 다 몸이 풀려 있을 테고, 저는 이제 두 번째 게임을 하면은 제가 조금, 조금 힘들 것 같다 약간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송내영 선수가 그날 아침에 좀 지각을 했습니다. 지각을 하는 바람에 저랑 임상현 선수가 먼저 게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 게임을. 원래 일 게임이 아니고 저희가 이 게임인가 삼 게임이었어요. 일 게임을 하면은 이제 서로 몸이 안 풀려 있는 상태고, 제가 핸디를 또 받고 하니까 선수분이시라 서로 몸이 안 풀리는 상태에서 핸디를 받으면은 조금 더 게임하기가 좀 편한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 일반 양핸드 드라이브 전형 이런 게 아니고 저도 약간 전진해서 막 쇼트로 막 밀어대고 찔러대고 막 이런 전형이라 좀 흔치는 많, 많지는 않은 전형이라 처음 보신 분들이 처음에 조금 헤맬 때가 있습니다. 저랑 치시면. 그래서 그냥 아우 잘 됐다 해가지고 첫 게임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래서 몸도 상대분이 몸도 안 풀리시고 핸디 때문에 그냥 핸디 때문에 어떻게 영보면 그냥 잘 게임을 풀어놨던 것 같습니다. 게임하고 게임 다 끝났는데도 이제 송내영 선수는 안 왔습니다. 그래서 송내영 선수가 거의 기권에 기권패를 당할 그런 순간이었는데 기권패를 당할 순간이었는데 그래도 이제 거의 이제 끝날 때 이제 기권패 당하기 직전에 이제 와가지고 이제 첫 두 번째 게임을 이제 임상현 선수랑 송내영 선수를 하는데 예영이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지각한 것도 있고 지각한 것도 있고 뭐 전날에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그래서 조금 몸이 무겁게 좀 게임을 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그때 백인엽 선수인가 촬영한다고 했는데 예영이가 그날은 아우 형 오늘 촬영 오늘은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아 얘가 컨디션이 안 좋구나, 얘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그래서 그냥 그렇게 그냥 게임을 마쳤고, 세 번째 저랑 할 때도 이제 두 번째 게임 제가 볼 때 컨디션이 안 좋아 보여서 저도 그냥 촬영을 안 했습니다. 안 한다고 했고, 그래서 예선은 끝났는데요.
이제 예선은 제가 이제 송영 선수가 일 등으로 올라가고 제가 이 등으로 올라가고 임상현 선수가 이제 삼 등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참고로 이 대회는 예탈은 없었습니다. 예탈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쉬었다가 이제 본선 일 회전을 들어갔는데 이제 본선 일 회전 박시현 선수랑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본선 일 회전 이제 박시현 선수랑 붙었는데, 음, 박시현 선수는 제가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뭐 잘 알지는 못하는데 유튜브에서 좀 많이, 유튜브에서 좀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막 오픈 대회 때 용인, 용인에 오셨던 것 같기도 한데, 저번에 삼 부로 나왔었었는데, 그때도 영상 봤을 때, 아, 그 실력이 아니다, 너무 잘 친다, 그런 생각은 했었는데, 밑에 영주 지방인가? 밑에서 뭐 일, 일부로 올라왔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이제 만나서 이제 게임을 했는데, 음, 어, 생각보다 백드라이브가 너무 좋았습니다. 백드라이브가 너무 좋으셔서 단단하고 회전도 많고 공이 계속 튀어나가더라고요. 누르려고 해도. 그리고 미스도 좀 덜하고 포핸드 드라이브도 좋고 양핸드가 너무 다 좋아서 게임하기가 상당히 버거웠습니다. 진짜, 진짜 막 희소 게임 계속 하다가 일 세트 때 좀 제가 좀 끝나고 영상 편집하고 영상 보면 아쉬운 게 일 세트가 제가 계속 유-, 리드를 가지고 왔었거든요. 이 대 영 갔다가 삼 대 일 갔다가 오 대 삼 갔다가 육 대 사 갔다가 계속 한두 점씩 한두 점씩 계속 리드를 하면서 흐름이 좋았는데 거기 십 대 팔에서 이제 마무리를 못해서 이제 듀스 잡혀서 아, 그때 조금 기분이 쎄했습니다. 흐름이 좋다가 잡히면은 이게 좀 흐름이 확 바뀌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서 여차여차 해서 그래도 또 이 세트도 하고 삼 세트도 하고 해서 이제 또 이 세트도 이 대 일로 이기고 오 세트도 이제 뭐 초반에 이기고 있다가 중반에도까지 살짝 이기고 있다가 마지막에 좀 아쉽게 좀 잡혀서 졌는데 어 그냥 아니, 경기 내용은 뭐, 뭐 상대분이 너무 잘 치셔서 뭐 상대방이 너무 잘 치셨고 조금 하여튼 아쉬웠습니다. 내가 이렇게 좀 제가 유리했던 구간도 있고 제가 조금 앞서갈 수 있었던 구간도 있었는데 거기서 마무리 못하고 좀 잡히고 막 그런 게 조금 아쉬웠는데 어쨌든 첫 경험, 첫 대회에 나온 거 치고 그냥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또 다른 선수도 훌륭한 선수들도 경기 보느라 사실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단체전 때 이제 일 회전에서 또 만나게 됐습니다. 또 만나게 되니까 이제 어 이번에, 이번에는 더 열심히 해보자, 이번에 또 열심히 해보자, 그냥 그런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근데 그래도 어렵더라고요. 또 어렵더라고요. 영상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 대 이 십일 대 구, 이 대 이 십일 대 구로 진짜 한 포인트 한 포인트 다 힘들었습니다. 다 비슷비슷했어요. 자꾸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잘 치더라고요. 그날 팔 강 개인 단식도 팔 강인가 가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잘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또 만나게 돼도 또 힘들 것 같고 제가 살짝 밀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더 열심히 연습을 해야겠다 약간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내용은 그냥 뭐 사실 게임은 그렇게 마, 많은 내용을 게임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서 게임 내용은 그렇게 길게 얘기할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하고 아무튼 이렇게 whidot배 지금 가볍게 제가 지금 이거 계획이 없다가 갑자기 지금 켜서 찍은 건데요. 어, whidot배는 그냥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대회 후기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꼭 그분들 이렇게 좀 시청하게끔 제가 찍, 찍는다기보다 그냥 저 자신에게 좀 일기처럼 약간 블로그처럼 좀 한번 약간 추억 삼아 좀 남기고, 다음에 또 기회가 돼서 whidot배 참가하게 되면은 아마 이 영상을 제가 내년이든 내후년이든 만약에 나가게 되면 보고 나가려고, 아 그때 마음가짐이 이랬었구나, 좀 다음 때는 좀 더 잘해봐야지, 약간 이런 마음을 좀 가지려고 좀 이렇게 남기려고 좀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whidot배 끝난 지가 이제 일주일 딱 지났고요. 오늘이 이제 토요일이거든요. 십이월 십일 토요일 딱 일주일 지났고, 이제, 이제 남은 연말 이제 한 이, 삼 주 남았는데 연말에 특별히 뭐 아직 계획되고 있던 시합은 없어서 이제 올해 시합은 아마 요거 whidot배로 끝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하고, 제가 올해 일 년 동안 많은 시합을 다녀봤는데 일 년 시합을 다니면서 또 이제 개인적으로 느꼈던 점들만 따로 이제 또 추려서 그것도 한번 영상으로 한번 찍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네, 찍어볼까 생각 중이고, 어쨌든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좀 <clears throat> 그 대회장에서 이제 만나서 인사도 했었고, 막 이렇게 막 촬영하시는 분들하고도 인사도 하고 선수분들하고 인사도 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많이 인사해 주시고 알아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 이제 연말 얼마 안 남았는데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 더 실력도 일취월장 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